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믿음이 무엇인가? 히브리서 11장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 뭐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나타낼 수 있는 거다 이 말이죠. 그 믿음은 그런 성분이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지만 나타낼 수 있는 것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은. 히브리서 11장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벨이 왜 더 나은 제사를 드릴 수 있었냐면, 아벨이 가인보다 왜 더 나은 제사를 드릴 수 있었냐면, 아벨이 재산이 많고 똑똑하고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고 형편이 더 좋아서도 아니고, 아벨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 그러니까 우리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교회 올 때 참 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해야지, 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믿어야 되지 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있어야 돼요. 남이 가지고 있지 않는 그러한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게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이 없이는 신앙생활 할 수가 없어요. 도저히.
아멘.
아무리 힘이 있어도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연약해도 믿음 있으면 되는 거다 이 말이에요.
아멘.
이걸 명확히 해야 됩니다. 이 신앙생활이 쉬운 건데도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믿음의 문제 때문인 거예요.
아멘.
실력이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능력이 있다고. 세상에 성공한 것 가지고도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도 믿음 있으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 하나님께 드렸다 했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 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믿음에는 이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먼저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내가 하나님 뜻대로 하려고 하면 하나님 반드시 상을 주신다. 이 두 가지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 계시다는 믿음 먼저 갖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계시다. 전에도 계셨지만 지금도 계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아멘.
내 생활을 인도하신다. 다스리신다. 내 기도를 들으신다.
아멘.
하나님은 계시다라는 걸 믿어야 됩니다.
아멘.
그 다음 두 번째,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려 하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려 할 때 하나님 반드시 나를 축복하신다.
아멘.
자기를 찾는 자들의 상 주신 이심 믿어야 된다 했잖아요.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이것도 믿음이죠. 예배 일찍 와야 되겠다. 정성을 다해서 찬양해야 되겠다. 진심으로 기도해야 되겠다. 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누가 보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것이 믿음이다 말이에요. 이런 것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내가 왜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 나를 기뻐해 주실 거다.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실 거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 계시다라는 걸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세요. 내가 어떤 생각, 어떤 행동하는 건지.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세요. 내가 바르게 행동하는 이상 하나님이 나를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
지금 당장 어렵다 하더라도 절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계시니까 내가 정직하고 바르게 행한다면 하나님 나를 인도하실 것이다.
아멘. 아멘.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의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런 믿음으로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 믿음이 없었다는 거죠. 하나님 계시다는 걸 믿어요. 하나님 어디 있냐 이래. 하나님 어디 있냐 이래 버렸어요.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보고 이게 하나님이다 이렇게 해버렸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있다라는 걸 믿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내가 바르게 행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 주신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믿음이 어떻게 해서 생길 수 있을까요? 로마서 10장 17절. 로마서 10장 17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아는 말씀이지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했어요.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아멘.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으면 믿음이 생긴다. 아벨이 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릴 수 있었냐면 믿었기 때문인데, 그러면 들어야 믿어지는데 무엇을 들었을까요? 아담과 하와에게서 들었을 거단 말이죠. 왜 타락하게 됐는지, 하나님 어떻게 해서 자기를 구원했는지, 어떻게 에덴 동산 쫓기게 됐는지 이런 걸 다 들었어요. 그래서 야, 그러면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내가 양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야 되겠다 라는 믿음이 생겨버렸단 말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음에 아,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마음이 생기는 거, 그게 바로 믿음인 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잘 들으면, 집중해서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면 여러분에게 믿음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믿음은 은혜입니다. 은혜. 에베소 2장 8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은혜에 의한 믿음이라는 거죠. 은혜에 의한 믿음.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 이 말이에요. 내 공로가 아니에요. 그걸 믿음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되죠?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기를 바래야 되는 거예요. 막 교만하고 의시되고 자기 자랑하고 그러면 믿음이 안 생겨요. 왜냐하면 믿음이 내 실력으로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겸허해야 되는 거죠. 은혜이기 때문에. 내 공로와 노력의 대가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믿음이 생겨나야 되고 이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는 왜 살 수 있냐면, 왜 행복할 수 있냐면, 왜 감사할 수 있냐면, 왜 은혜가 있냐면 믿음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믿음이 있어서 행복한 거예요. 믿음이 있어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나의 의나 현실적인 환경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그 말씀을 지켜 나갈 때 하나님 상 주신다라는 것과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된다라고 하는 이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생겨나는 이 믿음, 이 믿음에 의해서 우리는 살아갈 뿐인 것입니다.
아멘.
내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환경이 좋아서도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 가는 거다.